자, 지금 저는 달라스를 가고 있어요. 텍사스 달라스요. 근데 좀 전에 긴급 메시지가 하나 떴어요. 그 토네이도 warning이 떴어요. 저 앞에 같은데 하늘이 지금 막 번개가 치고 있고 새카맣죠. 저 앞에가. 모르겠어요. 토네이도가 얼마나 큰 건지는 모르겠는데 새카마고 지금 번개도 막 치고 그래요. 한번 가볼게요. 한번. 여기 현재 여기는 에핑햄 일리노이스를 지난 지 뭐 불과 한 40분 얼마 안 됐어요. 지난 지. 어휴, 번개 많이 치네. 전에 한번 옛날에 미시간에서 한번 토네이도를 한번 관통해 봤는데 그땐 너무 순식간에 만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그때. 이번에는 알면서 들어가는 거예요. 과연 얼마나 큰 토네이도인지 한번. 큰 것 같진 않은데 토네이도 속으로 한번 들어갑니다. 자, 지금 토네이도 속으로 들어왔어요. 어디다 세워야 되겠는데. 어우, 와, 바람 엄청 분다. 자, 지나갈 때까지 서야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바람이 너무 불어요. 차들도 다 서 있어요 지금. 와, 세다 세다. 여기 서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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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와, 나무를 피해서 서야 돼요. 어이, 와, 와, 토네이도 토네이도. 와, 이씨. 이거 뭐야, 차 넘어가겠는데? 어휴, oh my God. 와, 자, 엄청나요, 엄청나. 바람이 지금. 와, 어휴, 진짜 토네이도네. 나무가 좀 거리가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. 와, 엄청나요, 엄청나 지금. 그냥 차들이 내 옆에 섰네, 그냥 내 옆에. 아, 뭐 내 차 넘어가면 저거 안 되는데. 내 차 넘어가면 쟤네들 깔리는데 왜 옆에서? 아니, 내 차 옆에 서 있으면 차 넘어가면 지네 깔리려고 왜 거기서? 아이, 참나, 답답한 사람들이네. 아이, 차가 넘어가면은 쟤네가 깔릴 거란 말이죠, 내 차에. 그럼 안 되는데 옆에 서면 어떻게 해, 이렇게. 와, 넘어가겠는데 나무 이거. 와, 진짜 세다. 오! 자, 이게 바로 미국의 그 유명한 토네이도예요. 와, 우박 오는데 유리창 안 깨질까 모르겠네. 창문 못 열어, 지금 창문 못 열어요. 야, 진짜 세다, 세. 야, 일로 지나가는구나, 여기 지금. 히히, 야. 웬만하면 금방 지나가는데 이거는 오래 걸리네. 지금 현지 시간은 7시 20분이에요. 7시 20분. 와.
자, 이렇게 토네이도가 올 때는 다리 밑에가 가장 안전하고요. 나무 옆에 서 있으면 안 돼요. 큰 나무 옆에. 나무 쓰러지면은 차가 데미지 입어요. 차 나무 넘어갈 것 같은데. 와, 차가 지금 엄청 흔들려요, 지금 차 안에가. 다행히 제가 위스키를 실었는데 위스키 무게가 한 17톤 정도 돼서 뭐 넘어가진 않을 것 같아요, 이 트럭은. 근데도 굉장히 흔들려요, 차가 지금. 아, 나무 넘어가겠는데 이거. 제가 지금 가슴이 좀 뛰어요. 좀 약간 좀 겁먹은 것 같아요, 나도 좀. 아, 그 전에 미시간에서 만났던 거보다 훨씬 큰데요. 오, 현재 위치는 살렘 일리노이스예요. 살렘 일리노이스. 나가서 찍고 싶은데 바람이 너무 불어서 못 나가요. 이제 슬슬 좀 잦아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, 지금. 오호. 저렇게 나무 밑에 차를 대면 안 되는 거예요. 아까보다는 좀 잦아들었어요, 좀 지금. 엄청 흔들리네, 차가. 자, 이제 만약에 토네이도가 끝나도 좀 조심해 가야 돼요. 나무 쓰러진 게 분명히 있을 거예요, 길 옆에.
길에 나뭇가지들 보이시죠? 이제 좀 많이 좀 줄어들었어요. 바람의 세기가. 와. 며칠 전에 미국 그 뉴스 보니까 토네이도가 엄청 많이 늘어난다고 하더니 내가 만났네요, 오늘 일리노이스에서요. 아, 이제 바람이 좀 잦아들었어요. 다행이에요. 어허. 네, 많이 이제 <clears throat> 줄어들었어요. 이제 바람이. 출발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많이 줄어들었어요. 자, 이렇게 대자연 앞에서는 인간은 뭐 이렇게 이런 토네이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이거는 사람이. 다행히 나무도 안 쓰러지고 다행이에요. 물론 가다가 이제 보면 나무 쓰러진 것도 나타나고 그럴 것 같아요, 보면은. 자, 이게 바로 미국에 부는 토네이도였습니다. 자, 다시 출발하겠습니다. 우후! 자, 지금 여기 앞에 나무 하나 쓰러져 있죠? 이건 뭐 큰 토네이도는 아닌 것 같아요. 원래 막 일자로 나무가 쫙 쓰러져 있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
여기서 아예 길을 막았나? 나무 쓰러졌나? 아, 무사히 빠져나온 것 같아요, Tornado. 만약에 제가 실은 게 가벼웠으면 아까 그 warning 떴을 적에 아마 가까운 그 truck stop이나 어디로 갔을 거예요, 아마. 근데 짐이 무거워서 한번 온 거예요. 짐이 가벼우면은 차 뒤집혀요. 자, 다시 기수를 달라스로 향해서 달려가겠습니다.